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칠백팔십구 기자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동원이 집을 샀다는 소식보다 더 큰 충격은 그날 화면에 비친 첫 장면이었다. 대리석도 없었고 눈부신 인테리어도 없었다. 대신 사람들의 심장을 단번에 멈춰 세운 것은 오래된 나무 피아노가 거실 한가운데 서 있다는 사실이었다. 현관문이 열리던 순간 카메라 감독이 숨을 멈춘 채 잠시 흔들릴 정도로 집 안에는 말로 설명하기 힘든 정적이 흘렀고 시청자들은 그 낯선 공기에 휩싸인 채 채팅장조차 잠시 조용해졌다. 많은 이들이 상상하던 번쩍이는 신축 아파트 대신 오래된 장판과 노란빛 전등이 드러나자 예상을 완전히 벗어난 풍경의 놀라움은 더 커졌고 화면을 바라보는 눈빛은 서서히 혼란에서 호기심으로 바뀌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어린 나이에 첫 집을 공개한 스타의 화려함을 기대했지만 그 공간은 마치 오래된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따뜻하고 조용하며 묘한 향수를 불러일으켰다. 정동원은 누구보다 담담한 표정으로 거실을 지나갔지만 시청자들은 이미 그 작은 움직임 속에서 무언가 중요한 이야기가 숨어있다는 것을 직감하는 듯했다. 피아노 표면에 스친 조명이 나무결을 따라 흐르자 사람들의 마음에는 말로 정의할 수 없는 울림이 번져갔고 댓글창에는 왜 이렇게 마음이 따뜻하냐는 반응이 연이어 올라왔다. 그 순간부터 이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한 소년의 시간과 기억을 품은 상징으로 보이기 시작했다. 화면은 천천히 집 안으로 이동하며 시청자들을 더 깊은 이야기로 초대했고 사람들은 이 소박한 공간이 들려줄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알고 싶어졌다. 그리고 바로 그 감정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본격적인 이야기의 중심으로 들어서게 된다. 정동원이 현관을 지나 천천히 집안을 소개하기 시작했을 때 카메라가 포착한 건 단지 가구나 인테리어가 아니었다. 그의 걸음 하나, 숨소리 하나, 그리고 손끝에서 전해지는 감정의 온도까지 고스란히 전해졌다. 낡은 장판 위를 조심스럽게 걷는 발걸음은 마치 기억 위를 걷는 듯했고 거실 중앙에 자리 잡은 목재 피아노는 단순한 악기가 아닌 시간의 기록처럼 서 있었다. 수백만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피아노 뚜껑을 살짝 열고 건반 위에 손을 올렸을 때 어떤 곡도 연주되지 않았지만 이미 많은 이들의 눈가는 촉촉해지고 있었다. 오래된 피아노 표면에는 긁힘 자국과 손때가 묻어 있었고 그 위에 쌓인 먼지마저도 쉽게 닦아낼 수 없는 세월의 흔적으로 느껴졌다. 피아노에서 시선이 이동한 카메라는 천천히 거실벽을 비췄고 그 옆 구석엔 투박한 나무 옷걸이가 비스듬히 기대어 있었다. 옷걸이 끝에 걸린 단정한 셔츠 한 벌은 누군가의 일상을 연상시켰고 침실로 향하는 복도를 따라 놓여있는 전등빛은 집 안을 은은하게 감쌌다. 그 복도 한편 바닥엔 어울리지 않게 놓여있는 낡은 기와 조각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곧이어 자막으로 설명이 이어졌다. 하동 고향집에서 가져온 기와라는 내용이었다. 그 한 문장을 읽는 순간 수많은 시청자들이 마음속으로 고개를 끄덕였고 어떤 이들은 댓글에 이런 말을 남겼다. 나는 지금 눈으로 기와 하나를 보고 있지만 마음으론 그 집 전체를 보고 있다. 그런 감정이었다. 수십억짜리 아파트를 예상했던 사람들조차 더 이상 부동산 가치를 언급하지 않았다. 이 집은 숫자로 따질 수 없는 진심을 품고 있었기 때문이다. 잠시 후 화면은 침실로 전환되었다. 많은 이들이 예상했던 모던한 인테리어는 어디에도 없었고, 대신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배어있는 가구 몇 개가 조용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가장 눈에 띈 건 협탁 위에 놓인 작은 사진 액자였다. 그 속엔 어린 시절의 정동원과 그의 할아버지가 나란히 웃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고, 유리 너머로 보이는 할아버지의 눈가 주름과 따뜻한 미소는 마치 화면을 넘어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닿는 듯한 기분을 주었다. 사진을 바라보던 정동원의 표정은 말없이 많은 말을 전하고 있었고, 그 순간 댓글창에는 이런 문장이 올라왔다. 저 미소 하나에 내 하루가 무너졌다. 화면 속 감정이 얼마나 진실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많은 이들의 마음을 건드렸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라이브 스트리밍이 이십 분을 넘어갈 무렵, 제작진은 조심스레 다음 공간을 열었다. 계단을 따라 위층으로 올라간 그가 문을 열자 그곳은 평범한 다락방이 아니었다. 천장 한쪽 벽면 전체가 책장으로 채워져 있었고, 그 안엔 나이가 느껴지는 책들이 빼곡히 꽂혀 있었다. 어떤 책들은 모서리가 닳아 있었고, 어떤 책은 표지가 반쯤 떨어져 있었다. 띠지가 걸린 새 책은 거의 없었고, 대부분은 직접 읽고 밑줄을 그은 흔적이 남아 있었다. 그 공간은 마치 공부방이자 음악 작업실 같았고, 동시에 기억의 창고처럼 느껴졌다. 방 한편, 낡은 피아노 의자 위에 펼쳐진 작곡 노트 한 권이 놓여 있었고, 그 사이에 종이 한 장이 조심스럽게 끼워져 있었다. 그리고 그 종이엔 이런 문장이 손글씨로 적혀 있었다. 노래는 집이고 집은 노래다. 내 목소리로 짓거라. 그 문장을 읽는 순간 화면 너머에 있던 수만 명의 시청자들은 일제히 침묵했다. 어떤 이들은 손을 입에 가져가 숨을 죽였고, 또 어떤 이들은 키보드 위에서 손을 떼고 눈을 감았다. 댓글창은 갑작스럽게 조용해졌고, 몇 초 후 올라온 첫 댓글은 단 한 단어였다. 울컥. 이어지는 댓글에는 저 문장 하나에 월세 마음이 다 무너졌다는 고백들이 쏟아졌고, 몇몇은 이걸 책갈피로 만들고 싶다며 디자인을 요청하기도 했다. 이 한 문장이 전한 울림은 단순한 가족애를 넘어서 예술과 삶의 본질을 꿰뚫는 듯한 깊이를 지니고 있었다. 방송이 종료된 후에도 사람들은 쉽사리 화면을 떠나지 못했다. 영상을 닫고 난 뒤에도 무언가 가슴 깊이 남아있었고, 어쩌면 그 잔상은 음악보다 더 오래 마음에 머물렀을지도 모른다. 수많은 이야기와 영상이 매일 쏟아지는 세상에서 왜 이토록 많은 이들이 정동원의 집에 반응했을까? 단순히 어린 나이에 자가를 소유했다는 사실 때문이 아니었다. 우리가 보았던 것은 자산이 아니라 시간의 무게였고, 소유가 아니라 기억의 온도였다. 피아노 위에 얹힌 먼지, 벽에 걸린 오래된 액자, 구부러진 옷걸이 하나까지도 그 안에는 이야기가 담겨 있었고, 사람들은 그 이야기 앞에서 조용히 마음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다.
정동원은 마지막 인사를 하며 말했다. 이 집에서 잘 부른 노래가 집값보다 더 자랑스럽다고. 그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었다. 무대 위에서가 아니라 집 안구석에서 쌓아올린 수천 번의 연습, 수만 번의 눈물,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함께 견뎌낸 공간. 그가 지켜온 것은 부동산이 아니라 삶 그 자체였고, 그 삶은 한 장의 작곡 노트와 한 줄의 손글씨로 우리 앞에 전해졌다. 누구는 울컥했다 하고, 누구는 손을 가슴에 얹었다고 말했지만, 결국 모두가 느낀 것은 같은 것이었다. 잊고 살았던 진심, 그리고 너무도 당연하게 흘려보내던 시간의 가치. 이제 사람들은 다시 질문을 던진다. 당신에게 집이란 무엇입니까? 벽지의 색깔이나 가구의 브랜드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숨결과 추억, 그리고 함께 살아낸 사람들의 이야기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화려함은 빠르게 지나가지만 진심은 오랫동안 남는다. 정동원의 집은 바로 그런 진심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숫자로 평가할 수 없는 울림, 계산서에 찍히지 않는 감정의 무게. 그것이 사람들을 멈춰 세웠고 결국 댓글창을 고요한 광장으로 만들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이 감정을 누군가와 함께 나누어 보기를 바란다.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도 묻고 싶다. 당신이 기억하는 가장 따뜻한 공간은 어디인가요? 오늘 이 순간 정동원의 집은 더 이상 정동원만의 공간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잊고 있던 진심의 형태였고 어쩌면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할 마음속의 집이었는지도 모른다. 이야기가 끝났지만 그 여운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트로트 뉴스 칠백팔십구에서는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삶을 노래하는 이야기들을 이어갈 것이다. 당신의 집에도, 당신의 노래에도 이런 이야기가 함께하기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후의 화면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다. 이미 사람들은 정동원의 집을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침묵 속에서 다락방 창문을 열었고 가을 햇살이 먼지 입자 사이로 스며들었다. 그 빛은 마치 악보 사이로 스며드는 기억처럼 따뜻했고 그 순간 정동원은 다시 한번 조용히 피아노 앞에 앉았다. 이번엔 소리가 울렸다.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마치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은 이야기처럼 노래가 흘러나왔다.
그는 이어 카세트 플레이어를 꺼내 테이프를 눌렀다. 치지직하는 소리와 함께 흐릿한 멜로디가 흘렀고 그 위에 정동원의 목소리가 얹혔다. 트로트 멜로디였다. 아직 변성기를 완전히 지나지 않은 그의 목소리는 어딘가 모르게 아슬아슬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울림이 있었다. 노래가 끝나기도 전에 수많은 시청자들은 이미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댓글창에는 이건 반칙이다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내가 지금 내 방에서 울고 있다는 고백이 이어졌고 그 장면은 영상의 하이라이트로 기억되었다. 방송이 끝나고도 반응은 계속되었다. 에스엔에스에는 캡처 이미지와 글들이 넘쳐났고 디자인 스튜디오들은 흑벽 인테리어에서 영감을 얻은 제품을 출시했다. 심지어 한 지역 커뮤니티는 하동마을 투어 상품을 제안하며 지역 주민들과 협의에 들어갔다. 어떤 팬은 집을 사는 것이 꿈이라 생각했는데 이제는 추억을 만드는 것이 꿈이라도 적었다. 그 말은 곧 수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으며 퍼져나갔다. 정동원이 공개한 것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살아온 시간과 지켜온 마음이었기 때문이다. 이 모든 이야기를 가능하게 한 시작은 단 하나. 정동원이 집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진심이었다. 빛나지 않아도 괜찮은 공간, 값비싸지 않아도 깊은 울림을 전할 수 있는 장소. 그리고 그곳에서 노래를 부르는 소년의 목소리는 어느 유명한 무대보다 더 강한 파장을 남겼다. 사람들은 놀라운 자산보다 더 놀라운 고백을 보았고 화려한 소유보다 더 깊은 의미를 마주했다. 그렇게 정동원의 집은 단순한 공간을 넘어 시대를 울리는 하나의 이야기로 남게 되었다.